브이 원 더하기 브이 투, 십이 더하기 육, 십팔 곱하기 알 원 더하기 알 투, 백 더하기 십, 백십, 천팔백. 아, 아닙니다. 백십이죠. 백십. 자, 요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자, 이게 계산하면, 자, 백십 곱하기 십팔, 어떻게 돼요? 공팔팔, 공일일, 맞습니까? 일구팔공, 일구팔공 마이너스 백이십, 공육, 어, 팔, 일팔육공입니까? 일팔육공 플러스입니다. 밑에 마이너스 천오백오십. 약분하면 아까 백팔십육, 백오십오 분의 백팔십육이 뭐죠? 일 점 이죠? 단지 마이너스 일 점 이 암페어. 이게 아이 삼이 되겠습니다. 자, 아이 삼이 뭐냐면 마이너스 일 점 이 암페어입니다. 아이 원이 얼마죠? 이 아이 원이 플러스, 플러스 일 점 이 암페어예요. 아이, 아이 투는 그러면 얼마죠? 아이 투 일로 가는 게. 자, 제일 법칙에 의해서 아이 투는 얼마가 돼요? 제일 법칙에 의해서 아이 투는 자, 아이 원 마이너스 아이 삼입니다. 자, 빼주면 어떻게 돼요? 아이 원이 지금 일 점 이고, 자, 마이너스 아이 삼이 마이너스 일 점 이죠? 그러면 이게 얼마예요? 이 점, 이 점 사입니까? 이 점 사. 아이 원이 플러스 일 점 이. 자, 이게 마이너스 일 점 이에 플러스 이 점 사 암페어가, 어, 되겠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laughs> 지금, 지금 아이 원, 아이 투죠. 아, 아이, 아, 지금 저 아이 투 계산. 미안합니다. 이거 잘못 썼네. 이, 이게 지금 아니고, 아이 투가 지금 이, 이거죠. 아이 투가 이겁니다. 이게 얼마죠? 플러스 일 점 이 암페어였습니다. 맞죠? 요 계산한 게 아이 투죠. 아이 투. 아이 투가 지금 플러스 일 점 이 암페어. 여기로 가는 게 플러스 일 점 이, 여기로 가는 게 마이너스 일 점 이 암페어니까. 자, 아이 원은 얼마예요?
아이원은 자, 아이투가 지금 얼마예요? 일 점 이 암페어고 더하기 아이삼이 마이너스 일 점 이 암페어니까 합치면 영 암페어, 영입니다. 여기서는 영 암페어. 자, 이와 같이 우리가, 어, 계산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여기서 자, D에서 F로 흘러갈 때 전류가 마이너스 일 점 이 암페어다. 이게 뭘 의미합니까? 전류의 크기가 마이너스 일 점 이 암페어다. 이게 가능한 이야기입니까? 여기서 마이너스는 방향입니다. 방향. 자, 우리가 자, 선택한 방향이 이게 아니고 어떻게 돼? 이 반대로 흘러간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마이너스는 전기나 이와 같은 데서 공학에서 나오는 마이너스는 이 방향을 이야기합니다. 크기가 마이너스 된다는 것만 이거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죠. 방향이 내가 일로 간다. 응? 일 점 이 플러스야. 그러면 일로 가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일 점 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해서 우리가, 어, 연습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어, 키르히호프의 제일 법칙과 제이 법칙을 적용하는 걸 연습을 해보겠습니다.